안녕하세요. 오늘도 깨정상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을 법한 건강 정보를 추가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였으면 좋겠어요. 땀을 많이 흘리면 소금을 많이 먹어야 한다. 땀을 흘리면 몸에서 중요한 전해질인 나트륨이라고도 알려진 염분이 손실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땀을 많이 흘린 후에 반드시 소금을 많이 섭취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땀을 통해 손실되는 나트륨은 일반적으로 매우 적으며 정상적인 식단을 통해 대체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식품, 특히 가공식품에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식단을 통해 나트륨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마라톤을 뛰거나 더운 기후에서 고된 노동을 하는 등 땀을 많이 흘리거나 장기간 땀을 흘리는 상황에서는 나트륨을 포함하여 손실된 전해질을 의식적으로 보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주로 스포츠 음료 전해질 정제 또는 기타 균형 잡힌 전해질 대체제를 섭취함으로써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트륨이 많은 식단은 고혈압 및 심장병과 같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기에 걸리면 굶어야 빨리 낫는다. 아플 때 몸은 바이러스와 싸우고 회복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므로 적절한 영양 섭취가 특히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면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몸에 공급할 수 있습니다. 특정 음식은 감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닭고기 수프와 같은 따뜻한 액체는 인후염을 진정시키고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에는 비타민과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면역 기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몸이 아플 때 음식을 먹고 싶지 않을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탈수는 우려 및 목의 불편함과 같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백신이 자폐증을 유발한다. 이 일화는 천구백구십팔 년 연구에서 비롯되었으며 심각한 절차 오류, 공개되지 않은 재정적 이해, 충돌 및 윤리적 위반으로 인해 완전히 신용이 떨어졌습니다. 그 논문은 그것을 출판한 저널에 의해 철회되었고 연구를 주도한 의사는 의사 면허를 잃었습니다. 그 이후 수백만 명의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수많은 연구에서 백신과 자폐증 사이의 연관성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세계보건기구, 국립보건원, 미국 소아과학회와 같은 조직은 모두 백신이 자폐증과 관련이 없다는 결론을 강력히 지지한다고 합니다. 백신은 사용 승인을 받기 전에 안전성과 효능에 대해 엄격한 테스트를 거치며 출시 후에도 지속적으로 안전성을 모니터링합니다. 백신은 심각한 질병의 확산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도구입니다. 자폐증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 것으로 여겨지며 그중 대부분은 출생 전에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에는 유전적 요인, 임신 중 특정 의학적 상태 및 임신 중 특정 환경 노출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았으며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인간은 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한다. 인간이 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한다는 생각은 오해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뇌의 거의 모든 부분을 사용하고 대부분의 뇌는 거의 항상 활동합니다. 인간의 뇌는 복잡한 네트워크로 상호 연결된 약 팔백육십억 개의 뉴런 또는 신경세포로 구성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기관입니다. 이러한 네트워크는 수면 중에도 정보를 처리하고 신체 기능을 제어하며 다양한 자극에 반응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함께 작동합니다. 이는 신경학 연구에 대한 오해나 이십 세기 초 과학자와 심리학자들의 추측성 논평에서 비롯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능적 자기공명영상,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 등 현대 신경영상 기술은 뇌의 모든 부분이 기능을 갖고 있고 활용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뇌의 거의 모든 부분이 손상되면 사람의 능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뇌의 모든 부분에 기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모든 영역이 항상 활성화되는 것은 아니지만 하루 동안 대부분의 뇌가 사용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뇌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많지만 인간은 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한다. 가 정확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설탕 섭취는 당뇨병을 유발한다. 설탕을 먹는 것 자체가 당뇨병을 직접적으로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특히 단 음료와 과자에서 과도한 양의 설탕을 섭취하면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 요소인 체중 증가와 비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일형 당뇨병. 이 형태의 당뇨병은 신체 면역체계가 췌장의 인슐린 생성세포를 공격하고 파괴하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설탕 섭취를 포함한 식단이나 생활방식 요인으로 인해 발생하지 않습니다. 제이형 당뇨병. 이 형태의 당뇨병은 신체가 혈당 조절을 돕는 호르몬인 인슐린의 저항성이 생기거나 충분한 인슐린을 생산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혈액 내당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제이형 당뇨병은 유전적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잘못된 식습관, 신체 활동 부족, 비만과 같은 생활 방식 요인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설탕이 많은 식단, 특히 첨가당과 단 음료를 섭취하면 체중이 증가할 수 있으며 이러한 체중 증가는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설탕이 당뇨병을 직접적으로 유발하지는 않지만 설탕이 많이 함유된 식단은 비만에 기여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임신 중에는 운동을 할 수 없다. 사실 대부분의 경우 임신 중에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피로 및 요통과 같은 임신 증상을 관리하고 기분을 개선하고 산후 회복을 돕고 임신성 당뇨병 및 자간전증과 같은 합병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형태의 운동이 임신 중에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수영, 산전 요가 또는 필라테스, 걷기, 고정식 자전거 타기와 같은 충격이 적은 활동은 안전하고 유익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접촉 스포츠, 활강 스키, 승마와 같이 넘어지거나 복부 부상의 위험이 높은 활동은 일반적으로 권장되지 않습니다. 임신 중일 때는 피트니스에서 개인 기록을 세울 때가 아닙니다. 임산부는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목표로 해야 하며 운동을 하면서 대화를 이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불편함, 숨가쁨, 현기증 또는 통증이 나타나면 활동을 중단하고 의료 서비스 제공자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피는 성장을 방해한다. 커피를 마시거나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은 성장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종종 어린이와 청소년이 커피를 마시지 않도록 경고하는 교훈적인 이야기로 수년 동안 지속된 정보입니다. 커피의 주요 활성 성분인 카페인은 특히 다량 섭취 시 수면을 방해하거나 초조함을 유발하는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사람의 키는 주로 유전학에 의해 결정되지만 어린 시절과 청소년기, 영양 및 전반적인 건강과 같은 요인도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는 것이 이러한 요인이나 사람의 성장 잠재력에 영향을 미친다는 과학적 증거는 없습니다. 즉 수면을 방해하고 다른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어린이와 청소년은 카페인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 소아과학회는 십이 세에서 십팔 세 사이의 청소년은 하루에 약 한 잔의 커피에 해당하는 백 밀리그램 이하의 카페인을 섭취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어린 아이들의 경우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젖니는 아기에게 열을 일으킨다. 이가 나는 것은 아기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지만 심각한 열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일부 부모는 아기가 이가 날 때 체온이 아주 약간 상승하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지만 열로 간주되는 수준에 도달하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아기가 고열, 특히 구토, 설사 또는 혼수와 같은 다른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일반적으로 이가 나는 것과 관련이 없으며 질병이나 감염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를 마시면 소화에 도움을 준다. 탄산음료, 특히 단 음료수는 소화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탄산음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화 과정을 실제로 방해할 수 있습니다. 위산 역류. 소다를 포함한 탄산음료는 위압을 증가시키고 트림을 유발하며 둘 다 위산 역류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영양소 흡수 불량. 탄산음료, 특히 설탕 함량이 높은 탄산음료는 칼슘과 같은 특정 영양소를 흡수하는 신체의 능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의 과도한 섭취는 위식도 역류질환, 담석 및 간 질환을 포함한 다양한 소화장애 위험 요소인 비만에 기여합니다. 인공감미료. 다이어트 탄산음료에는 설탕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 수 있지만 종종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또는 사카린과 같은 인공물질로 단맛을 내어 일부 사람들에게는 팽창, 가스 및 심지어 설사와 같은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즉 일부 사람들은 탄산수가 일시적으로 소화불량과 속쓰림을 완화할 수 있지만 이것은 일반적으로 단기적인 완화이며 이러한 음료는 또한 위산 역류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소화를 돕기 위한 더 건강한 선택은 물을 많이 마시고 섬유질이 많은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규칙적인 신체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매일 운동을 하는 게 좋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전반적인 건강에 유익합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와 세계보건기구 후는 성인에게 매주 최소 백오십 분에서 삼백 분의 중간 강도 유산소 활동 또는 칠십오 분에서 백오십 분의 격렬한 활동을 권장합니다. 이것은 일주일에 이 일 이상 근육 강화 활동과 운동을 이야기합니다. 운동을 쉬는 날이 모든 운동 루틴의 중요한 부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운동 후 쉬는 날에는 몸이 회복됩니다. 이것은 운동의 유익한 효과가 발생하는 때입니다. 신체는 에너지 저장소를 보충하고 손상된 조직을 복구해야 합니다. 운동, 특히 고강도 운동은 체액 손실뿐만 아니라 근육 조직 분해 및 에너지 저장고 근육 글리코겐 고갈과 같은 신체 변화를 유발합니다. 따라서 매일 활동적으로 지내는 것이 유익하지만 일주일 내내 고강도 운동을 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걷기나 요가와 같은 더 가볍고 충격이 적은 활동은 쉬는 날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몸에 귀를 기울이고 필요할 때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잘 못 알고 있을 법한 건강 정보를 추가로 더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